자, 이쪽이 이제 창문 관련된 버튼이죠. 요거는 뭐 다들 느낌상 아시겠지만 미러 조정하는 버튼, 요거는 미러 폴딩 접는 버튼, 요거는 요 미러가 왼쪽 오른쪽 조정할 때 좌우로 움직여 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뭐 이거는 보통 다 똑같은 기능이니까. 요거 창문 네 개 있죠. 지금 요 차 같은 경우는 컨버터블이니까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뒤에까지 창문이에요. 네, 근데 특이한 버튼은 요거. 요게 요 네 개 창문을 한 번에 움직이는 버튼이거든요. 한 번에 누르면 원터치로 다 내려가고 들면 다 올라오고, 요거 좀 편해요. 다 내리고 다 올릴 때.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다 내리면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 옆에가 다 열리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나중에 요거는 이제 차량 주행하면서 찍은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운전석 버튼까지 설명이 됐고, 자, 이제 여기 가운데 있는 버튼들, 저도 여기는 좀 많이 모르겠더라고요. 여기 이쪽 버튼. 아, 어둡네요. 네, 일단 위에서부터 뭐 요런 거는 공통적인 거니까 아시죠? 요런 거는 음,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열고 닫고. 요거는 비상깜빡이. 요거 디티씨, 디티씨 버튼이 좀 특이하죠. 아, 디티씨 버튼이 Dynamic Traction Control. 요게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 어디 빠졌을 때, 미끄러운 길, 차가 어디 구덩이에 빠졌을 때, 후륜 구동이잖아요, 이 차가. 요걸 켜주게 되면은 슬립 방지하는 걸 잠깐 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립이 가능하도록. 지금은 슬립이 가능하지 않게끔 돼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그 켜게 되면은 잠깐 슬립이 가능하도록, 그래서 그 빠진 거를 탈출할 수 있죠. 요거 하나 설명은 저보다도 이제 인터넷에 설명이 워낙 많으니까 거기 참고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요. 요거 도어 언락 버튼, 이게 신기하게 가운데 있더라고요. 운전석 도어 이런 데 없고, 음, 요런 건 보통 운전석 조수석 도어에 많이 있는 버튼이잖아요. 열어주기 편하게. 근데 이건 여기 가운데 하나로 되어 있고요. 요거, 요거 좀 특이하죠. 제가 공부한 바로는 요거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온도 조절 따로 하지만, 여기서 하지만 여기서는 요 두 개만 해당되는 사항인데, 그거보다 설정한 온도보다 더 차갑게 더 뜨겁게 바꿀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차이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근데 보시면 여기 파란색 버튼, 빨간색 버튼, 아니 마크, 그래서 그렇게 대충 유추할 수가 있고, 실제로 작동하는지까지는 저는 못 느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이 공조기 버튼인데, 아, 네, 요거 일단 요건 아시죠? 위쪽 바람 나오는 구멍들 알려주는 거고, 요거 누르게 되면 max, 요거 켜지면서 max 풍량이 제일 세게 올라가요. 오토는 아시겠지만 이것도 많이 있는 기능이라서 사실 뭐 누르게 되면은 온도만 맞추고 오토를 누르게 되면 요렇게, 네, 자기가 알아서 온도만 맞춰주면 알아서 이런 바람을 조정하게 되는 거죠. 이게 특이하게 양옆 역시 또 나오죠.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인 게 양쪽 운전자와 조수석의 온도를 각각 조절할 수가 있어요. 다이얼을 이용해서. 그리고 다시 이제 이거 풍량 조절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오토가 꺼졌죠. 요렇게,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있는 거는 A. 요게 그 보통은, 음, 제가 이미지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런 버튼으로 보통 많이 있죠. 요게 그러니까 그 실내 공기 순환 버튼인 거예요. 근데 A라고 되어 있으면은 자동으로 지가 이제 판단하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온도 감지 같은 거 하는 구멍이거든요. 실내 온도 감지하고, 아마 그래서 실내, 실내, 실외 공기질을 지가 판단해서 아마 열고 닫고 하는 그런, 그런 기능일 듯 싶은데, 저도 이제 확실하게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A로 해놓고 쓰시는 거를, 어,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수동 A가 버튼이 이렇게 A 자동으로 실내 공기 돌려주는 기능은 저는 다른 차에서 잘 못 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rest 기능도 좀 특이한데, 요거는 엔진 열을 나중에 시동 끈 후에 이용한다고 하는데, 요것도 저는 사용한 적은 없고 매뉴얼에 그렇게 적혀 있어서 요것도 매뉴얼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공통 버튼이죠. 요것도 다른 차와 이렇게 네모가 있고 약간 사다리꼴 모양이 있는데, 요게 앞, 앞, 앞쪽 유리를 얘기하는 거고 뒤쪽 유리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뒷유리, 앞유리 요렇게 켰다 껐다 할 수 있고, 에어컨 끄고, 요건 아까 제가 이걸 눌렀기 때문에 켜진 거예요. 이렇게. 저도 이 max 기능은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공조기 기능은 끝났고, 이쪽에 이제 씨디 들어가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특이하긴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군데, 왜 하나는 디브이디 적혀 있긴 한데 제가 씨디를 넣어봤는데 여기도 되고 여기도 재생은 다 돼요. 그래서 무슨 차이인지 크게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특이, 특이하게 트렁크에 또 씨디가 여섯 개 들어가는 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씨디 넣고 재생하고, 이게 볼륨 버튼이에요. 제일 중요하죠. 이거 많이 쓰죠. 볼륨 버튼. 자, 볼륨 버튼. 볼륨 버튼은 핸들 여기도 있어요. 그쵸? 여기. 아, 이거 아니죠? 요거죠? 요거. 볼륨 up down. 요건 라디오 넘기는 그 버튼이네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이쪽 공조기 버튼은 설명이 끝난 것 같고, 요거, 요거 잘 돼요. 열선 버튼입니다. 열선 버튼 있고, 그리고 내려오면 이제, 음, 그늘, 그늘이 지네요. 여기, 여기에 이제 iDrive 비엠더블유, 음, 이걸 뭐라고 부르죠? 조그라고 부르나? 요거 컨트롤러 이렇게 돌리거나 위, 아래, 양옆 움직이고, 이런 기능 메뉴로 돌아가고. 자, 요거, 요거는 그리고 차는 특이하게 컨버터블이기 때문에 컨버터블 열고 닫고 하는 버튼이에요. 누르면 닫히고 들면 열리고. 직관적이죠. 약간 닫히는 쪽이니까 누르고, 들면 열리는 쪽이니까 들고. 이게 전기형이라서 여기 버튼이 한 개고, 후기형은 여기가 좀 달라요. 여기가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 이 iDrive가 다르죠. 그거 좀 특이하죠. 좀 더 이거보다 멋있는 것 같던데. 일단은 네, 그렇게 요렇게 여기 버튼들 설명은, 아, 요거 핸들 버튼 요거도 보시죠. 이거 안 쓰는 버튼들, 이거 뭐 통화하고 있다고 하는데, 전기형 같은 경우에는 음, 블루투스 연결로 해서 통화밖에 안 돼요. 노래를 못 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기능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노래를 어차피 그 다른 모듈 알리에서 구매한 블루투스 모듈로 해서 옥스로 통해서 듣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사용 거의 안 해서 저도 여지껏 사용한 적이 없고요. 요거 볼륨 버튼은 사용을 많이 했어요. 올리고 내리고. 여기 있는 거 돌리는 게 더 빨리 돌아가서 좋긴 한데, 저거 왼손으로 할 땐 그러니까 이거, 오른손으로 할 땐 요거. 이쪽에 있는 버튼 요거 좀 재밌어요. 요 별이랑 다이아몬드가 자기가 설정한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요 기능을 보시면 이렇게 눌러볼게요. 네, 디스플레이 off로 쓰고 있어요. 다시 한번 누르고, 요 위아래는 라디오 같은 거 그 넘길 때, 채널 넘길 때 그때 사용을 했었고요. 네, 그러면 이제 버튼들 설명은 대략 끝난 것 같고, 자, 이제 iDrive 기능 설명드릴게요. 여기서는 요거, 요 버튼과 요걸로 이용해서 조작을 하게 돼요. 이거 터치 아니에요. 이렇게 눌러도 터치 안 돼요. 이천팔 년에 음, 터치되는 게 있었을까요? 핸드폰은 되긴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터치되는 차에 달려있는 음, 디스플레이가 터치되는 게 있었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 요걸로 굉장히 편하게, 왜냐하면 손을 이렇게 놓거든요. 이렇게 여기 손 딱 닿는 데 있어가지고 여기 조작하면 되게 편해요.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 조그 다이얼은 좌우 위 아래, 좌우 위 아래 돌리는 거, 요 기능밖에 없어요. 여기는 이 땡이에요. 메뉴 버튼 누르 홈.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자, 다섯 가지 기능이 있는 거예요. 위, 아래, 양, 옆, 그리고 가운데 I 버튼까지. 처음 메뉴에서는 이게 메뉴 버튼 나오면 나오는 첫 메뉴인데, 그러니까 윈도우로 치면 뭐 홈화면 같은 거죠. 이게 첫 화면인데 여기에 기능이 다섯 개 있는 거예요. 좌우, 위아래, 메뉴 버튼. 하나씩 제일 재미없는 것부터 볼게요. 오른쪽 내비게이션, 오른쪽 한번 할게요. 짠. 내비 뜨죠.
매뉴얼 보니까 뭐 씨디를 넣으라고 그러는데 이 기능을 사용할 때 내비에 관련된 씨디가 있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안 써요. 이 내비 쓴 적 쓸 생각이 없어요. 뭐 화질도 그렇고. 근데 위치는 되긴 되더라고요. 지금 잡은 거예요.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인천시 부평구거든요. 잡기는 잡더라고요. 안 쓸 거니까. 뒤로 가기는 메뉴 버튼. 자, 메뉴 버튼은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꾹 하면 다시 홈화면으로 와요. 뒤로 가기는 메뉴 버튼. 그리고 재미없는 거 에어 내비게이션 받고 에어 컨디셔닝 볼게요. 왼쪽. 자, 요거는 보시면은, 자, 이제 이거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위에 다이얼 돌리면 이렇게 선택하는 건 다이얼 요렇게 누르면 요렇게 돌아가요. 첫 번째 거부터 볼게요. 공기 분배에서 다이얼을 꾹 이렇게 지금 그래서 공기 분배가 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야지 밑에 거 선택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여기서 선택하고 돌려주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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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 분배를 어떻게 할 거냐 설정해 줄 수가 있고요. 참 별로 쓸데없는 기능인 것 같긴 한데 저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다음 자동 프로그램 꾹 보시면은 약, 중, 강 어떻게 할 거냐, 약, 중, 강. 그리고 컨버터블 열게 되면 이걸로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독립 모드, 이거는 자, 이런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사용 안 해봐가지고. 그래서 끝. 에어 컨디션, 에어 컨디셔닝은 여기서 끝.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통신 위로, 이것도 쓸데없는 기능. 자, 전화 아까 말씀드렸죠. 전화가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긴 되는데 노래 듣는 용이 아니고 전화용이에요. 보시면 이게 다예요. 여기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거 누르면 개인정보가 나와서 안 누르겠습니다. 그래서 연결은 돼 있긴 하지만 전화밖에 안 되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근데 이천팔 년도에 블루투스 되는 게 그것만으로도 되게 대단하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옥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옥스. 여기 보시면 옥스 있어요. 여기 이 옥스랑 제가 사용하는 건 여기 모두 요렇게 하면은 이걸로 블루투스 받아가지고 옥스에 넣을 수 있거든요. 참 다행인 게 여기에 이렇게 유에스비도 있고, 아니 시거잭도 있고 옥스도 있어요. 여기서 다 끝나요. 그래서 요 안에 넣어놓으면은 감쪽같이 끝나요. 깔끔하게. 아, 잠깐 지나가면서 본 건데 이거, 이거 참, 이거 보세요. 이거 카폰이래요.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당시엔 썼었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열고, 아, 이건가?
아, 이거는 여기 있는 똑딱이, 이거는 여기에 지금 열고 닫고 하는 거죠. 이게 열림, 영이니까 닫힘, 열림. 이렇게 하면 여기에 바람이 나온대요. 이쪽에, 이 홀더에. 그래서 뭐 차가운 거 뜨거운 거 이런 거 닫힘을 해놓을게요. 뭐 음료수 같은 거 차갑거나 뜨겁게 그 공조기 온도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게 어떻게 하면 열리는데, 음, 이렇게 하면 열리죠. 여기에 뭐 아이폰 사용자들이 쓴다고 하는데 저는 이거, 와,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 자리를 탈거하고 여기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놓는 거치대를 팔더라고요. 근데 그 비용이 한 만 원 이상 해요. 만 원, 만 삼천 원? 십일 달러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필요하면 그거 사서 지금 여기를 그냥 뽑아버릴 생각인데, 생각보다 이, 이게 많이 공간이 그거 단다고 해서 많이 늘어날 것 같진 않아요. 이 상태에도 쓸 수는 있거든요. 여기 뭐 하나 놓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굳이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필요하면 그것도 요거 뽑아내고 요 공간 더 쓸 수 있는, 네, 상황이 만들 수 있어요. 네, 잠깐 이야기가 딴 데로 샜네요. 자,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했네요. 자, 이제 엔터테인먼트 조금 재밌는 거 가볼게요. 엔터테인먼트. 여기 보시면은 에프엠, 에이엠, 씨디, 오디오 aux, 티비. 이 티비 일단 이상해요. 이거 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이, 이 티비, 이 티비 이상해요. 그리고 뭐 주행하면 주행 중에 쓸 수 없습니다. 그러고 여기는 지하라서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일단 차 타면서 이 기능 안 써봐가지고, 아, 시끄럽네요. 이 기능 안 써봐가지고 뭐 잘 모르겠고, 에프엠, 에프엠 하시면 되고, 에이엠, 다시 에이엠, 에이엠 하시면 되고, 필요하시면 다시 씨디, 씨디 하시면 되고. 자, 노래는 틀 수가 없습니다. 이게 유튜브에서 노래 틀면은 저작권이 또 노래로 나가기 때문에 틀 수 없었고, aux, aux 많이 씁니다. 저는 오크스로 해서 블루투스 핸드폰 테더링에서 노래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별로인 게 여기 내비가 항상 떠 있어요. 전 내비 어차피 안 쓰는데 기본 설정인 것 같아서 건들 수 없고요. 여기 있는 거 핸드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뜬 거고요. 옛날 모양 안테나. 네, 그렇게 하고 뒤로. 자, 여기서 하나 버튼 하나 설명 다시 드릴게요. 여기 있는 버튼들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거 좀 재밌어요. 자, 여기다 손을 갖다 대고 이렇게 요렇게 움직이면은, 자, 여기 보시죠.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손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개인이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제가 그래서 그 아까 다시 해볼게요. 엔터테인먼트에서 뭐 내가 에프엠을 듣는데 브이 십오 점 구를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 버튼을 제가 어디다 해놨지? 아, 육, 칠 번 해놨네요. 칠 번. 여기 이 버튼을 꾹 누르게 되면은 배정 됐죠? 첫 번째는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쓰는 aux 기능을 첫 번째 배정을 해놨고, 두 번째는 씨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보이시, 살짝 살짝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손만 갖다 대면은 누르지 않고 손만 대면은 메뉴가 이렇게 손만 대면은 터치 인식해요. 이거 맞아. 터치, 역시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다죠. 터치 인식해요. 그래서 갖다 대면은 크게 나오고 누르면 실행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로 그러니까 여기 멀티미디어에 관련된 버튼들 설정하니까 좋더라고요. 다른 건 뭐 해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저는 aux를 일 번, 이 번은 씨디, 삼 번부터는 라디오 주파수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좀 편한 것 같아요. 버튼 은근히. 뭐 은근히 괜찮아요. 자, 됐고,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버튼이 이제 I 버튼, I 버튼, I 버튼 요거 그냥 꾹, 요거 그냥 이렇게 가운데로 꾹 했으면은 I 버튼, 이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서 아, 가까이 찍어 드릴게요. 중요한 거니까. 자, 첫 번째부터 너무 가까이 하니까 제 눈을 고프로가 가리네요. 자, 뒤로 갈게요. 자, 이렇게 제 왼쪽부터 유용한 정보, 자, 서비스, 요게 자, 필요 지향 서비스 요거부터 밑으로 내려가지고 상태랑 엔진 오일량 있죠. 상태부터 볼게요. 여기 있는 요 네 개, 다섯 개. 요게 뭐냐면은 아까 요 계기판에서 우리 확인했던 거 오케이 오케이 떴던 그거 있잖아요. 걔네들이에요. 날짜 나오고 막 했던 거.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리셋하는 거는 여기서는 안 되고 계기판, 계기판에서 해야 돼요. 그것도 엔진오일 리셋하는 거 영상 보시면은 똑같아요. 그거랑 저기 화면 계기판 왼쪽 밑에 있는 조그만 버튼 눌러서 그거를 기능을 활성화 시킨 다음에 거기에 리셋 버튼, 리셋이 거기서 할 수 있어요. 그냥 기본 확인하는 거에서는 확인밖에 안 되고 리셋을 하려면은 계기판 밑에 있는 버튼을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상태 보시는 게 비엠 차량 구매하실 때는 경고등 떠 있는지랑 요거 여기 있는 상태들 확인하시면은 사실 일단 기본적인 거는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엔진오일량 아까 오케이로 떴죠. 근데 이거 주행하고 나면은 저 게이지 올라가요. min-max가 나와요. 시동 걸고 나면은 min-max, 아까 계기판에서도 min-max 나오고요. 여기서도 min-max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시동을 걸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케이로만 나오는 거고, 그러면 필요지향적 서비스 두 가지 확인했네요. 자, 다음 check control message. 네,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그 경고등 떴던 것들, 그런 게 여기에 확인되거든요. 여기 저번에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워셔 차량 구매했을 때 워셔액도 없다고 경고등 떠 있더라고요. 뭐 그런 것도 경고등을 띄워주는지. 그래서 워셔액 넣었어요. 그랬더니 없어졌어요. 지금은 하나도 없어서 이상 없다고 나오는 거. 다시, 다시 I 버튼 눌러서 들어가서 유용한 정보, 여기 서비스에 있는 것들 다 확인했어요. 여기가 제일 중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유용한 정보에 있는 서비스 여기. 차량 혹시나 BMW 구매하실 일 있을 때 여기부터 확인하시면 돼요. 여기에 벨트, tensioner, 뭐 경고등이나 이런 게 다 여기 떠 있거든요. 아니면 다른 기타 브레이크 패드 이런 거 경고등 여기 다 떠 있으니까 여기서 확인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다시 나가서 유용한 정보 했고, 설정 말고 display off 먼저 볼게요. 설, display off 누르면 그냥 꺼져요. 저는 핸드폰 여-, 여기다 놓거든요, 그냥. 그래서 display off하고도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설정. 여기에 설정할 게, 어, 이 소리 재밌죠? 이 소리 시계에 매 정시되면 저렇게 옛날에 뭐 우리 텔레비에서 나왔던지 알람 시계에 나왔던지 그 소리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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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그 소리 정시마다 이거 하는데 저 이 감성 너무 좋아요. 어, 제가 독일 감성이랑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이 감성은 참 좋은 것 같고, 다시 돌아와서 설정에서 여기서 할 게 좀 많아요. 근데 저도 잘, 음, 다는 모르겠고 제가 썼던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향 이런 거 저는 막귀라서 공장 초기화 값 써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는, 그리고 이거 주행속도 감응식 볼륨, 참 이런 거 옛날 차에 저 되게 갖고 싶었던 기능인데, 창문 열거나 하면은 노래가 더 커지거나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근데 여기 역시 비엠은 비엠인 게 이런 거 있어요. 여기에 십오 년 된 차인데 이런 거 참 좋고요. 디스플레이 설정, 자, 밝기랑 비디오, 밝기, 비디오, 비디오, 밝기, 비디오 눌러지도 않네요. 비활성화네요. 네, 요것도 제가 안 써서, 전 막눈이에요. 또 막귀에 더하기 막눈. 그래서 이것도 안 써요. 패스. 자, 그 다음에 엠에프엘 버튼 뭔지 모르겠는데, 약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아, 혹시나 그리고 제가 설명하는 것 중에서 잘못되거나 아니면 또 중요하게 추가 부연 설명할 거 있으면 댓글로 설명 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렵고. 자, 엠에프엘 버튼 뭐냐면은, 자, 여기 여기에 다이아몬드 버튼이랑 별 있죠. 이거 이거예요. 자, 여기 핸들에 있는 거. 별, 다이아몬드. 이거 그래서 여기 버튼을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내려서, 자, 어떤 거를 다이아몬드에 쓰고 어떤 걸 별에 쓸 건지, 이거 은근 괜찮더라고요. 전 그래서 보시면은 화면 off를 여기 별로 쓰고 있고, 아니 다이아몬드로 쓰고 있고, 별을 뮤트, 그 음소거 버튼 요걸로 쓰고 있어요. 뮤트는 요거 눌러도 되긴 되는데, 여기에 근데 볼륨은 있으면서 여기에 뮤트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딱히 다른 건 쓸 게 없긴 해요. 공기순환 버튼 저런 것도 뭐 딱히, 공기순환 버튼 누르게 되면 요거 돌아가는 거예요. 요거 A로 했다가 실내 공기, A로 했다가 실내 공기 막 이렇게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두 개 해놓고 쓰고 있고요. 자, 나가서 다시 뒤로 메뉴 버튼 설정, 여기에 설정할 게 좀 있어요. 전조등 설정, 뭐 원터치 방향지시등, 상향등, 어시스턴트, 환영, welcome light. Welcome light 이뻐요. 손잡이에 불 들어오는 게 참 이쁜 것 같아요. 문도 좀 밝게 빛나주고. 뭐 근데 그런 거 필요하시면 설정하시면 되고, 도어 잠금, 여기서는 음, 잠금 버튼 모든 도어, 이거 간혹 요렇게 운전자 도어만 이거 돼 있는 차들 있거든요. 그러면은 언락하게 되면 리모컨으로 운전자 문만 열려요. 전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언락 버튼 누른다는 얘기는 조수석에서 짐을 내릴 일도 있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 모든 도어로 주로 해놓고 쓰거든요, 항상. 그래서 요런 거 근데 뭐 본인 취향이니까 네, 요렇게 메뉴 있는 것들 네, 설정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뉴 보여드리려고 지금 눌러본 거고요. 다음 타이어 공기압 센서. 자, 이 차는 티피엠에스가 없습니다. 전기형 BMW 삼이팔 이구삼에는 티피엠에스가 없습니다. 승인해봤자 뭐 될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뒤로 가기. 그 티피엠에스가 없는 거는 어떻게 알았냐면은 제가 타이어 교체를 했거든요. 그 타이어 빼서 이제 휠에 꼽혀 있는 그 고무 밸브죠. 그걸 확인했는데 없어요. 거기에 센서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미 십오 년이 된 차라서 앞전 사람이 뗀 건지 원래 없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제 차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 차는 공팔 년 전기형 이구삼 삼이팔 아이입니다. 네. 언어 당연히 뭐 영어 잘하시는 분들 영어 쓰셔도 되고요. 단위 킬로미터 말고 마일 익숙하신 분들 그런 거 쓰셔도 되고요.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고, 시계 날짜, 자, 요거 계기판에서 할 수 있었죠. 계기판에서 바꿀 수 있던 거죠. 그래서 계기판에서 바꿀 수도 있고 여기서 할 수도 있어요. 정시 알림 신호, 아까 제가 좋아하던 거 띠띠띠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다음 블루투스, 이거 하게 되면은 연결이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전화만 돼요. 필요 없죠. 그래도 연결해놨어요, 저는. 자, 이렇게 하면은 설정까지 다 메뉴를 한 번씩 다 훑어봤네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 차량 이제 사실 분들은 미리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기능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차량 뭐 인수하러 갔을 때부터 기능 좀 알고 가면 좋잖아요. 경고등 아까 확인하는 거나 이런 거 기능 알면 좋고, 그리고 바냥, 바로 인수해서 타고 올 때도 중고차 구매해서 타고 올 때도 기능들을 사용해 보시면서 오시라고 이렇게 기능들 위주로 제가 영상을 찍어 봤고요. 제가 편하게 쓰는 기능들 위주로 찍은 거니까 아마 다른 분들도 처음에 요 기능들부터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말씀드릴 거는 제가 아까 매뉴얼 그 비엠더블유 어, 오너 drivers 요 어플 요거 요거 어플에서 설명서를 보면 되는데 여기에 기능들이 참 많이 다른 차까지 해서 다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제가 이 차에 아, 나, 나도 그 기능이 있나? 막 이렇게 확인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게 저는 없는 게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나 여기 여기에 여기에 버튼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오비디 위에 저는 없고, 또 여기 글로브 박스 열면은 자 여기 여기 여기도 버튼이 있는 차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가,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버터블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얘는 컨버터블이니까 차 뚜껑을 따고 이제 문을 잠궈 놓은 상태가 있을 텐데, 그러면 다시 막 열리면 안 되잖아요. 저기 글로브 박스 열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기에 뭐 잠근 저기를 키로 연 다음에 아까 거기 자리에 있는 트렁크 열린 버튼을 눌러야지 트렁크를 열게, 이런 식으로 보안 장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게 있는 차량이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일단 없고요. 근데 지금 있는 기능만 해도 저는 십오 년 전에, 중요한 건 여기서 십오 년 전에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게 참 훌륭한 기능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기 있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여기 있는 auto rain sensor, 그리고 음, 크루즈, 제일 중요한 크루즈, 그리고 자동 공기순환, 이런 자동, 자동 들어가는 이런 기능들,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게 참 그 당시에 얼마나 이 차가 대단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어, 그 당시에는 이 차를 살 수 없었지만 지금이라도 저처럼 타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 그때, 그때 부자가 된 것 같은 느낌? 그때는 못 탔더라도 지금은 탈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을 한번 내보실 분들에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비엠더블유, 어, 삼이팔 아이 이구삼 전기형 계기판과 요 iDrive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